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다음 주 살림남에 나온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주 살림남에서는 오랜만에 김다현 양 가족이 나오게 된다는데요. 다음 주에는 오랜만에 훈장님과 혜란 엄마, 그리고 큰언니, 작은언니, 김다현 양까지 진천집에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그러나 오랜만에 모두 모여 진천집의 상태를 둘러본 결과 충격적인 방 안의 상태를 보게 되는데요. 지난 여름 비가 오고 습한 나머지 벽에는 거뭇거뭇 곰팡이 핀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왕 가족들이 모두 모인 김에 집을 청소하고 고치기로 했는데요. 야외에 있는 누각부터 시작해 나무 마루 바닥까지 훈장님이 앞서서 수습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급기야 아궁이에 불까지 피워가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한옥집 복구에 힘쓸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도 해도 끝나지 않는 한옥의 보수에 가족들은 모두 지쳐가고 말았습니다. 다음 주 과연 김다현 양의 가족들은 무사히 집 청소를 마칠 수 있게 될까요?
진짜 좋다.
고양이. 이게 썩었네. 비가 와가지고. 어메 어메. 한옥은 이게 불을 한 번씩 떼줘야 되잖아.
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줘가지고.
어머, 냄새 나는 거 같지 않아?
이게 모인 김에 에? 고쳐야지. 김에 에? 고쳐야지. 빨리 와.
아까 다 끝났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빨리 와.
아까 다 끝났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오빠 일 없어? 안 나가?
아나 집에 이렇게 들어.
어떻게 매번 새롭냐?
들어있는 거는 김밖에 없네.
한옥은 이게 불을 한 번씩 떼줘야 되잖아. 김에 에? 고쳐야지.
진짜 좋다.
고양이. 이게 썩었네. 비가 와가지고. 어메.
이거 어제 먹은 거잖아. 이거 맨날 똑같잖아, 반찬이.
어깨가 아프시면은 저기 뭐 물리치료를 받던가.
한 컵 드시고 이렇게 영양제라도
하시는 거 그거 되게 안 좋은데.
아니, 어머니 오셨어요? 아무리 바쁘셔도 그 끼니가 되면은 뭐 우유라도 한 컵 드시고 이렇게 영양제라도
병원에 가서
좋은데 소리를 많이 하니까요.
이렇게
또 시작됐어.
아유, 청소방 또 시작됐어.